빨리 도망쳐. 내가 너희를 삼키기 전에. 너는 정말 맛있어 보여.
너는 괴물이다. 날 놔줘.
나는 너무 배고파. 더 많은 음식이 필요해.
Sonic, release them quickly!
오, 안 돼. 나 좀 구해. 날 살려줘.
잠깐만. 진정해. 내가 도와줄게.
미안해. 친구들을 먹고 싶지 않아. 너무 배고파. 하지만 먹을 게 없어. 이게 뭐지? 이걸 먹어야 할까? sonic, 너 뭐하고 있어? 날 놔줘. 우리는 좋은 친구잖아. 하지만 나는 너무 배고파. 오, 안 돼. 친구를 해쳤어. 당신이 나를 이렇게 만든 사람인가요?
맞아. 너의 몸은 점점 변하고 있고 점점 잔인해지고 있어. 너는 주변 사람들에게 해를 끼칠 거야.
당신은 이 일에 대한 대가를 치를 거야. 나는 과학자의 함정에 걸렸어. 나 자신을 제어할 수 없어.
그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마.
내가 도와줄게.
도와줘서 고마워, 여러분.